아니, Say Yeah 이 노래 부르면 기분이 되게 좋아지는 것 같아요. 네. 가사도 좋고. 네. Kill me if you want. <laughs> 어, 그래서 그 전 얘기를 하자면 그 전 곡은 아까 설명해드렸던 Jump라는 노래인데 음, 이번 콘서트에서 처음 들려드리는 노래. 네. 음, 뭔가 이 노래는 좀 이렇게 노래에 집중할 수 있게 굳이 얼굴이 보이지 않아도 좀 그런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서. 네. 어, 그래도 음, 뭔가 그 노래의 말처럼 잘 된 것 같아요. 그렇죠? 음. 그럼 그렇습니다. 네. <laughs> 아, 뭐 어제 공연을 하고 나서 뭐랄까 좀 쉴 틈 없이 이렇게 막 노래를 하는 컨셉의 공연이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보다 오늘은 사실 중간에 텀을 좀 준 거고 어제는 진짜 그냥 <laughs> 계속 계속하고 이제 마지막에 끝나기 전에 좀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어제 거의 한, 한, 시, 한 두 시간까지는 거의 노래를 뭐 했던 것 같아요. 어, 아니다, 두 시간까지는 아니겠다. 네. 어쨌든 어떻게 이제 마지막 한 곡 남았는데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? 이렇게 노래 끝나고 딱 돌아오는데 Let's Vacay가 너무 크게 써 있어서 어, 순간적인 어떤 그런 부담감이랄까? 내가 <laughs> 이 사람들의 휴가를 잘 보내게 해준 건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제가 뭐 이렇게 성격 자체가 막 그렇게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뭐 와 이런 사람이 아니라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, 다른 방법으로 좀 뭔가 좀 신나는 여름 휴가를 보낼 수 있게 생각을 한 공연이었습니다. 그래서 아, 뭐 뭐, 매 공연이 다 그렇겠지만 어제 공연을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, 그래서 일단은 마지막 곡을, <laughs> 공식적인 마지막 곡을, 이게 참 두 번째 날은 마지막 곡이라고 얘기하기 사실 좀 민망한 경우가 있죠. 어제 공연을 바로 해가지고. 그래서 긴 말 하지 않고 <laughs> 공식적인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